시작하시면 됩니다.
자,
가장 적은 데스로 탈출하세요.
가장 적은 데스. 어, 괜찮다? 헤헤, 등신. 아!
아. 야, 근데 내 위치 보이냐? 내가 보고 등신이라 왜.
아이씨.
<laughs>
아, 개더러. 야, 야, 씨, 문, 야, 문, 어? 잠깐만, 이거, 여기 석영이 왜 있을까? 이거 누군가 여기다, 어?
어드벤처지 너.
뭐야, 이거 설마 뭐 있는 거야? 잠깐만, 이거
오. 아. 아니, 적은 데스로 탈출하니까 그걸 왜 들어가고 있어.
아, 여기 이거 안 가면 되는 거야? 버튼. 야,
6death.
이거. 이쪽쯤에서, 어?
어?
그렇지. 내가 여기도 이제 주변에 예의 주시하면서 가야 돼. 근데 나무도끼가 왜 내구도가 0이 되냐, 이거? 많이
어?
자, 이럴 때 하는 방법. 뜨겁게 포옹을 해주세요. 안 따뜻해.
에이. 야.
아이, 근데 강화가 너무 심하게.
내가 한 거 아니고 초보가 방어해. 어?
오!
어? 어?
어? 이 위에 조각된 석영불.
<laughs>
아, 이거 사다리에 붙어 있어야 되구나. 오이쉣. 아이씨, 안 돼. 내가 부술 수 있는 거 창백한 참나무 계단.
오! 찾았어, 뭔가. 어? 어?
아이씨. 야! 야! <laughs> 까지?
안 닿을걸?
됐나? 이제 두 개를 뚫을 수가 있는데? 이마부터 뚫어봐. 아, 저게 조각된 석영 블록이구나. 오케이, 알았어. 이 하고.
야! 오, 오, 오.
아이, 뭐.
뭐해?
아, 잠깐. 뭐 다이아 블록을? 아! 이 자식이 말이야. 제작자에 의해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. 이 책을 읽고 있는 당신은 첫 번째 스테이지를 통과하셨다.
아!
아, 뭐 들어갔다고? 응?
<laughs>
뭐지? 에이?
오! 엄청 빨리 간파해냈어.
에이. 그렇지. 이게 나야. 잠깐만. 일단 이거 포잡고 방금 전에 내가 당하게 봤기 때문에 알아. 다시 돌아가.
아, 열리는 소리가.
<clears throat> 난 여태 무엇을 위해 이 문을 뚫었던 걸까? <clears throat> 아, 나 왜 이래. 아, 진짜.
이러다 또 피레침에 당하고 그런 거야.
아, 그거는 아니야. 야, 설마 내가 내 친구한테 당하겠어?
내가 한 번은 더 당한다에 한 표 건다.
어, no no no. 그건 절대 네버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
좋은 노래가 나올 것 같아.
와, 진짜 싸가지 더럽게 없다, 진짜로. 이건 뭐냐, 도대체?
<laughs> 늦으셨습니다.
와, 지금 내 앞에서 놀리냐? 저 광산카트 저거 앞에서 춤을 췄네? 쓰레기 같은 놈.
우이.
와, 진짜 씨. <laughs> 아, 아!
아!
아, 오히려 발병하나?
그거 이제 그 발 지압.
<clears throat> 아, 이게 그거구나. 을다이요람.
이게 그 지압 그겁니다. 지압 발판.
누가 근데 지하팔판을 이따위로 뾰족하게 만드냐고.
네? 아니, 그럴 수도 있지.
아니,
<laughs> 자, 답은 뭐다? 아, 안 돼! 킬은 안 돼! 킬은 안 돼! 왜?
솔직히 너무 열받잖아.
왜, 우리 점적석 있는데.
아이,
점적석 울고 있잖아, 지금.
아이, 전마 쳐 올라고 냈더 그냥 씨.
지금 선인장은 안아주면서 왜 자기 안 밟아주냐고 지금 울잖아, 지금.
아주 그냥 시리야 하고. 선인장은 어쩔 수 없었던 거고.
뭐가 있죠?
응?
어쩌라고? 죽으라고?
네?
죽으라고?
<laughs>
<clears throat> 야, 근데 내가 말했잖아.
으,
더 이상 내 벼락치기 친구한테 당하지 않는다니까?
보지 마. 안 쓸 거야. 아, 우리 점순이 왜?
아이, 이건 아이, 근데,
아! 아!
진짜 저, <laughs> 이웃집 벼락치기 친구, 아.
아!
아!
결국 다시 오고야 말았다.
어어.
<laughs>
아, 쓰레기, 잠깐만. 나 지금 내려왔거든? 진짜 이거 아니면 나 나갈 거야.
탈출 성공!
어!
우와!
100! 2데스!
1등! 야, 야, 잠깐만.
모든 함정을 전부 당하신 것 같아요. 진짜 단 하나도 빠짐없이
야, 장난 똥 때린다, 지금? 야, 저 커맨드 길이 뭐야, 도대체?
알차게
알차게?
녹화 끝내야겠다. 아, 너무 길어.